비주얼.
근데 너가 한번 먹어볼래.
그래. 먹어봐.
이렇게 떡 됐네.
우와, 치즈. 어때? 음. 난 너무 어리게 먹어.
음, 맛있어.
그래? 어리게 먹어도 맛있지?
어, 짱 맛있어. 이게 좀 떡 됐네, 여기 밑에. 이거.
난 이거 먹어볼래.
내가 조금 더 갖고 가.
떡되네, 진짜. 어떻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떡 됐다.
나도 아무 맛 안 나는데 너도 아무 맛 안 나. 뭐지? 근데 뭐 맛있긴 맛있다, 그지? 어, 니거 좀 맵다.
근데 치즈, 치즈 스프랑 치즈를 넣으니까 뭔가 좀 치즈 같아.
응.
치즈 불닭볶음면.
나 수프 많이 안 넣어서 맛 안 나. 너는 나. 그거 많이 안 넣어서 맛 안 나.
응, 기다려.
그래도 맛있어.
안 매워.
어?
안 매워.
그래, 난 좀 맵던데.
짱 맛있어.
자,
테이크니! 테이크니!
하트. 아, 으, 안 맞다. <laughs>
내 양이 제일 많은 것 같아. 넌 좀 작고.
너 다 먹으면 내가 좀 줄게.
아니, 너가 다 먹으면 내가 좀 줄게. <laughs> 그게 아니야.
그래.
맛있어.
오늘 민서랑 같이 오기로 했는데.
맞아, 민서가.
치즈 젓가락에 다 묻었어.
야, 그냥 치즈 라면이야, 난.
진짜?
응, 치즈밖에 안 나. 먹어봐. 맞지?
너 먹어.
아니, 너 건 그냥 짜장면 맛이 나는데 난 그냥 치즈야, 치즈. 아예.
내게 짜장면 맛이 나? 응, 좀 맵다.
치즈 짜파게티.
응.
우리, 우리가 치즈를 좀 반만 넣어서 치즈 맛밖에 안 나. 음, 근데 맛있어.
나 요 밑에 치즈가 있어. 넌 그냥 떡이 되는데.
나는, 난, 난 떡떡, 난 떡떡. 근데 짜장면 맛이 그렇게 많이 나진 않아.
응.
음,
이것도 그냥 불닭볶음면 맛이 안 나요.
음. 그냥 치즈 불닭볶음면. 그냥 치즈야. 그리고 매운 거를 많이 안 넣어서
근데 그래도 니게 더 맛있어.
맞아. 맵지도 않고.
원래 짜장면 먹.
야, 야 여기에다 카페 시럽 넣으면 돼.
야, 그럼 맛없지.
근데 여기에 좀 매운 걸 좀 더했으면 맛있어.
토하지. 응.
치즈도 한 통 다 넣고. 원래 치즈 한 통 다 넣으면 얼마나 맛있어.
나 이거 유튜브에 올릴까? 올리지 말까? 그냥 이걸로 놔둘까? 그래.
맛있어.
그 다음에
민서가 있었으면 민서 라면 안 먹었을걸?
민서 라면 먹어.
야, 진라면에다가 치즈를 넣으면
맛있겠지. 아, 근데 국물 때문에.
음.
국물 때문에 좀 그렇지.
뭔가 탱탱한 고무줄 같은 그 노란 고무줄 맞지?
응. 난 그거 같은데. 동양에서 파는, 난, 난 동양에서 파는 줄넘기 젤리.
나는 그냥 떡, 떡, 떡이야. 맞아. 너무 탱탱해.
넌 너무 떡이야. 각자 라면의 특이한 점이. 흔한 남매는 아스부르라고 하는데.
아스무르가 그 에이에스엠알이잖아. 맛있어. 아, 맛있어.
짭짭짭. 민서가 오면 뭐 사 먹었을까?
그러니까 아이스크림?
궁금. 이렇게 추운데 아이스크림이라니.
야, 아이스크림 못 가졌나 집에서?
그래?
응.
아이스크림도 맛있겠다. 너.
매운 거 먹고 먹어봐.
응.
아, 맛있어.
너 만약에 소스 다 넣었으면 너 입에서 불 날걸?
점점 배부르기 시작하는 나.
맞아. 이거 배불러.
이 정도 남았어.
그래? 이거 먹어?
많이 남았지?
응. 난 이 정도.
그 정도 남았으면 뭐 좀 배부르겠네.
넌 배불러. 치즈 맛밖에 안.
오늘따라 더 배불러.
그냥 하필 왜 오늘 배부르지? 아, 배고프지 않다.
배고프지 않다. 배고프지 않다. 배고프지 않다. 배고프지 않다.
나 배고프지 않다.
배. 더 배고파. 아. 저거 뭐지?
아, 깜짝아. 우리 그만 먹자. 배부르.
그럼 어떻게 이거는?
버려 그냥.
버려도 돼? 나 이거 한 숟가락만 더 먹어.
맞아. 한 숟가락. 시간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어. 끝.
나는 한 숟가락 더 먹겠어.
야, 맛없는데 그만 먹어.
그래, 나도 그만 먹을래.
이거 한 입만 더. 음, 맛있어. 맛없어.
뭐 하는 거야? 자, 우리 이제 갈 거야. 우리 다 있어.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다이소! 다이소!
나 있어. 아, 나 있어.
아, 배불러. <laughs> 배불러. 너 다이소 가서 뭐 살 거야?
나? 음, 삼 학년 때 필요한 거?
그래? 너 그것도 샀잖아, 틱톡에서 그 공책 같은 거.
응. 그건 다이소에서 안 샀어.
그래? 그거 나라문고점에서 샀다며.
나랑 먹으면. 어. 그리고,
민서가 원어원 그거 뭐라던데.
음, 그 방탄인데.
으아. 그래? 아, 방탄이야?
아, 그거 다이소에서는 삼 학년 때 되면 분수나 이런 거 배울 거 아니야.
응. 응.
그러니까 그거 잴 때 필요한 걸 살 거야, 나.
응. 그래서 얼마 쓸 건데, 거기서?
뭐 한 이천 원인가 천 원 되겠지?
나 배불러.
아,
그리고 우리는 팡팡이 갈 거예요.
빨리 가서 또 먹어야 돼.
그럴 거예요.
음.
재밌겠다, 근데.
응. 아, 팡팡 너무 기대돼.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둘이 같이 주말 때 놀러 다니는 거 처음이지?
어, 맞아. 처음이고 한 번도 안 썼어.
맞아.
뭔가 나는 의정이랑 둘이 같이 다니면 뭔가 써, 뭔가 중간에 뭔가 싸울 것 같아.
근데 있잖아.
민서가 있으면 안 싸워. 민서가 있으면 그냥 하이 사는데 민서가 없으면 뭔가 중간에 싸울 것 같아. 우리.
아니야, 민서가 있으면 싸우고 민서가 없으면 안 싸우는 것 같아.
어, 맞아. 아, 민서 혼냈다. 민서 너무 짜증나네. 근데 너무 짜증나가지고 빨리 만나자고 했어.
근데 걔가 안 왔어.
응.
아니야, 안 올 거면 그냥 얘기를 하지.
그러니까
못 올 수도 있고 올 수도 있고.
언니, 야, 너무 짜증나. 그래서 언니들은 못 놀, 그 뭐, 그 뭐지? 대답을 하면 될 거 아니야. 그치? 겁나가 우리한테?
아니, 근데
근데 우리가 다이소 갔는데 민서 만나면 민서한테 빨리 해야 돼.
근데 엄마가 있으면?
어, 민서야 안녕 하고 가야 돼.
민서야, 안녕. 우리
아, 민서야 안녕 하고 그거 이 층 있잖아, 맨 밑에.
응.
거기, 거기로 다다닥 달려가야 돼.
아니야, 민서야 안녕. 너 학원에 와. 알겠지? 할 말 있으니까 이렇게 하면 되지 않나?
민서야, 옥상으로 와.
<laughs> 야, 옥상은 좀 무섭지 않냐? 뭐하니?
어, 저 지민이다. 민지?
지민아! 아씨.
나,
너 야. 나 너무 집,
야, 지민이 오랜만에 보니까 앞머리 자른 것 같아.
쟨 뒷머리를 자른 것 같아.
아, 그래? <laughs> 그런가?
우린 다이소 갈 거예요. 다이소에서 뭐 살까, 나는.
아, 배불러.
너 먹을 건 더 이상 못 사겠지?
응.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근데 응. 다이소 갔다가는 플랫판판 갈 거 아니야.
응.
플랫판 막으면 또 뛰다 보면 배고파.
아.
먹을 거 아니야.
응.
이게 무슨 상관이야?
그래도 나 좀만 주자.
뭘.
나 먹을 거.
야, 먹을 걸 네 돈으로 사야지.
알아.
너 지금 얼마 남았어?
나 사천 원.
사천 원? 그럼 거기 가서 삼, 어, 천 원 쓰고 삼, 삼천 원 쓰고 끝이네?
응, 당연하지.
아, 그럼 다이소에서 살 거 없으면 안 사도 되잖아. 그럼 사천 원 남는 거잖아. 아니 아니.
그러면 내가 일단은 구경 좀 해보고 살 거 있으면 사고 살 거 없으면 그거 사고 거기서.
응. 아, 배불러.
야, 우리 플레이 팡, 다이소 가고 플레이 팡팡 가고 동이 가자.
그래. 아, 완전 좋아. 바람 쐬니까.
앞머리가 날라가.
난 앞머리, 난 앞머리 없어.
태어날 때부터 앞머리 없었어?
아니, 나는 앞머리가 있었는데 엄마가 앞머리 길을 해서 길었고 옆으로 넘겼어.
응. 그래?
아니, 근데 태어날 땐 다 앞머리 있지. 그럼 앞머리 없는 사람 어딨어? 빡빡이는 없겠지.
어, 빡빡이.
다이소!
민서도 그러고 보니 앞머리가 없던데. 아, 있나?
없어, 없어. 다이소 있어.
다이소에서 민서 만나면 대박이다.
야, 일로 와봐. 우리,
응.
그거, 우와, 완전,
우리 뭐? 일단 살 거 있나 보고.
완전.
하... 뭐? 아, 그거? 이거 샀대요, 예주가.
야, 근데 여기 왜 금방 진짜.
몰라. 무엇을 살까?
난 공책 샀기 때문에 공책은 안 사줘.
뭐? 와잉.
페이크노트 너무 삼천 원이야. 아, 비싸.
아, 비싸.
어, 이거 찐따 이.
어.